여름 필수 비치타올 추천. 여름 바다에서 편안함을 더하는 비치타올 리뷰. 와, 이런 게 있다고? 올여름 감성템으로 딱이라는 데이닉 비치타월을 리뷰해볼까 한다. 일반 타월보다 크고 가벼운 이 비치타월은 다양한 용도로 사용할 수 있다고 한다. 천팔백 곱하기 천 밀리미터라는 특대 사이즈라는데 과연 얼마나 큰지 직접 확인해보자. 오, 정말 크기가 어마어마하다. 성인 남성도 충분히 덮을 수 있을 정도인데 흡수력도 뛰어나고 금방 마른다고 해서 물놀이 후에도 편리할 것 같다. 디자인도 세련되고 감각적이라 피크닉 매트로도 손색없다. 이거 대박인데? 오늘의 한 줄평 이거 정말 만능템임. 와, 이런 게 있다고? 위크나인 로버 비치타올을 리뷰해볼까 한다. 이 제품은 폴리 소재로 만들어져 부드럽고 흡수력이 뛰어나다고 하는데 실제로 얼마나 좋은지 한번 테스트해보기로 한다. 일단 수건을 펼쳐보니 사이즈가 정말 크다. 아이부터 성인까지 모두 사용할 수 있는 크기라니 대박이다. 한번 물에 적셔봤는데 확실히 물 흡수가 빨라서 금방 건조가 된다. 이렇게 큰데도 가벼워서 휴대하기도 편하다. 디자인도 깔끔하고 예뻐서 해변에서 사용하기 딱 좋다. 이거 대박인데? 오늘의 한 줄평 이거 최고임. 와, 이런 게 있다고? 물놀이 필수템 코멧 똑딱이 비치타월 대형 플러스 특대형 세트를 리뷰해볼까 한다. 두 가지 사이즈로 구성되어 있어서 가족 모두가 사용할 수 있다고 하는데 과연 어떨지 사용해보도록 하겠다. 우선 디자인부터 살펴보면 오션 컬러가 정말 시원하고 세련됐다. 실제로 사용해보니 똑딱이 버튼 덕분에 타월을 고정할 수 있어서 손이 자유롭다. 또한 흡수력도 좋아서 물놀이 후 몸을 감싸기에 딱이다. 건조도 빠르고 얇아서 휴대하기에도 좋다. 이거 대박인데? 오늘의 한 줄평 여름 물놀이 필수템 강추.